안녕하세요. 오늘이 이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그 종교를 갖고 있거나 갖고 있지 않는 모든 분들이 다 즐거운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이장욱이라고 하는 시인의 시 한 편을 가지고 좀 같이 좀 생각을 해볼까 합니다. 이장욱 시인은 94년 현대문학의 시를 발표하면서 이제 등단을 했고요. 시집으로는 내 잠 속의 모래산, 정오의 희망곡, 생년월일 등이 있습니다. 아마 이 시인도 이후에 시집이 더 이렇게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좀 들여다봐야 될, 보고자 하는 그 시집은 문학과 지성사판입니다. 문학과 지성사에서 나온 영원이 아니라서 가능한 이라고 하는 제목의 시집입니다. 참 독특하군요. 제목이 영원이 아니라서 가능하다. 많은 생각을 이렇게 하게 합니다. 영원이 아니라서. 영원이라고 하면 결정된 건가요? 결정된 건가요? 우리 그렇게 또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결정된 것이 없는, 달리 얘기하면 어떻게 보면 불확실한 이런 쪽입니다. 그래서 결정된 것이 없다라고 하는 그 세계는 늘 열려 있는 세계지요. 가능성을 향해서 열려 있는 세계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전봇대 뒤의 이 세계라고 하는 제목의 시입니다. 제가 먼저 한 편을 읽고 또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봇대 뒤의 세계, 이장욱.
호기심의 끝에 있는 것, 킁킁거리는 코와 전봇대의 깊이 너머에 거기서 자꾸 달아나는 중인 것, 냄새가 없는, 내일이 없는, 옷자락이나 신발끝과 흡사한. 우리는 오래전에 술래잡기를 한 적이 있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머리카락 보인다. 머리카락. 점점 무성해지는 머리카락 속에 밤의 전봇대 뒤에 누가 계속 숨어 있다. 개의 목줄을 쥔 채 개에게서 숨으려는 사람처럼 점점 커지는 머리통을 감추고 오랜 시간이 지난 뒤 우리는 저녁 무렵에 가만히 내어다 본다. 숨어있던 사람이 아직도 숨어있는 적막한 골목을, 거대한 머리통에 아직도 자라고 있는 밤의 전봇대 쪽을 의혹에 가득 찬 눈으로. 참 좋은 시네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지요? 전봇대 뒤의 세계는 무엇이 있을까요? 나라고 하는 이 모습이죠. 타인이 바라보고 있는 나라고 하는 이 형상화된 모습입니다. 이것은 그냥 보이는 거죠. 무엇일까요? 과연 그것은?
우리가 익히 글쎄요, 한 세계 또는 한 세상이라고 알고 있는 모든 것들의 배면입니다. 이면, 그 뒤에는 무엇이 있을 것인가? 늘 기웃거리면서 그것을 들여다보고 알고자 하고 또 생각들을 모아서 지냅니다마는 그런 세계가 쉬 보이거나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에 대해서 우리 이장욱 시인이 시로서 우리들에게 다시 한번 환기시켜주지 않는가라고 하는 작품이 바로 전봇대 뒤의 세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가면서 이 얘기를 해보죠. 호기심 끝에 있는 것. 호기심 끝에 있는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죠, 뭐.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세계 또는 알고 있는 것 너머는 늘 호기심의 대상이고 가닿고자 하는 세계입니다. 킁킁거리는 코와 전봇대의 깊이 너머에 무엇이 있을까요? 인류가 오늘날까지 전봇대의 깊이 너머에 있는 그 세계를 알고자 합니다. 알고자 했습니다. 앞으로도 마찬가지고요. 과연 그 너머에 어떤 세계가 있을 것인가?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궁금합니다. 거기서 자꾸 달아나는 중인 것, 냄새가 없는, 내일이 없는, 옷자락이나 신발끝과 흡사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우리가 시가 관념적 세계를 구체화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냄새가 없고 내일이 없고 옷자락이나 신발끝과 흡사한 그 무엇이라고 하는 세계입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래서 우리는 그 세계를 알기 위해서 혹자는 종교에 귀의하기도 하고 또는 철학적인 사유를 또 하기도 하고요. 또 시를 좋아하거나 시를 쓰는 사람들은 시에 그것을 담아내려고 무진장 노력을 합니다.
그렇지만 그런 것들이 규명되거나 밝혀졌다면 우리가 지향해 가야 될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는 오래전에 술래잡기를 한 적이 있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머리카락 보인다. 머리카락이라고 반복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시인에게는 또는 화자에게는 머리카락이라고 하는 그 자체가 우리가 찾고자 하는 그 세계일 수도 있고요. 또는 가닿고자 하는 어떤 곳입니다. 그래서 그 머리카락이 보인다, 머리카락 보인다, 머리카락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머리카락은 우리들에게 보이나요? 아마 어릴 때에 술래잡기를 이렇게 놀이를 하면 이런 노래는 꼭 하죠. 근데 그 놀이라고 하는 문제는, 어릴 때의 그 놀이라고 하는 문제는 뭐 종래는 숨어있는 그 대상이죠. 찾아내기도 하고 때로는 뭐 못 찾고 계속 그 순례로 순례를 반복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오늘날까지 우리가 어떤 방법이든 또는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그 어떤 세계를 규명해내고자 인류가 많이 노력을 하고 있지만 참으로 다양해서 사람의 생각이란 참으로 다양해서 그것이 하나로 이렇게 발견되거나 하질 않았습니다. 앞으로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그렇지만 그곳을 향해서 지향해 가고자 하는 의지, 그 의지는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특히 니체 같은 이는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라고 하는 그 책에서 의지의 문제, 우리 인간은 이곳에서 저곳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의지의 문제의 결집체다, 뭐 이런 쪽으로 얘기를 해놓은 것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현재도 그렇지만 앞으로도 우리들에게는 이 문제가 쉬 매듭지어지거나 해결되지 않을 겁니다. 점점 무성해지는 머리카락 속에 밤의 전봇대 뒤에 누가 계속 숨어 있다. 개의 목줄을 쥔 채 개에게서 숨으려는 사람처럼 점점 커지는 머리통을 감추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생각의 깊이를 갖거나 하는 사람들은 그 의혹은 점점 눈덩이처럼 불어나서 어떻게 보면 괴롭나요? 괴롭나요? 고통스럽습니까? 그런 일종의 과정을 우리는 겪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출가라고 하는 그 부분들은 아마 그 부처의 세계겠지요. 깨달음이란 무엇인가, 이 세계는 무엇으로 사는가, 나는 무엇인가라고 하는 그 가장 근본적인 질문입니다. 그 질문 너머에는 원형성이라고 하는 그런 어떤 성질을 알고자 하는 열망입니다. 그런 것들을 찾아 나서는 길이 아마 출가일 텐데, 그 출가를 결심하거나 결행을 하기 전 숱한 밤을 새웠을 테고요. 숱한 시간을 고민을 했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전봇대 뒤의 세계를 노래하고 있는 이장욱 시인 역시도 이 한 편의 시를 쓰기 위해서 무수한 생각과 고민을 했지 않겠습니까? 오랜 시간이 지난 뒤 우리는 저녁 무렵에 가만히 내어다 본다. 숨어있던 사람이 아직도 숨어있는 적막한 골목을. 그렇습니다. 아마 영원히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제가 어릴 때 인간은 왜 사는가라고 하는 얘기를 저희 할머니인가요? 할머니를 통해서 아마 들었던 기억이 나는데, 그렇다고 우리 할머니가 대단한 분은 아닙니다. 그냥 일상적인 분이고 그렇습니다. 인간은 사람 왜 살아요? 이렇게 물었더니만 내일을 기다리면 내일이 있기 때문이다. 내일을 기다리면서 사는 것이 인간이야. 그냥 툭 지나가는 말씀으로 이렇게 하셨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는 제가 그 자체가 그렇게 큰 얘기인지를 몰랐습니다.
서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코로나19의 확진자가 급증하면서 12월 24일부터 내년 1월 3일까지 전국에 일괄적으로 특별방역대책이 시행됩니다.
근데 나이를 들고 세월이 가고 지금 생각하니 아, 그런 건가? 그런 건가? 인류는 태어나고 사람은 태어나고 죽고 태어나고 죽고를 반복하지만 살아있는 동안은
이에 따라 5인 이상의 집합금지 명령이 시행되오니
내일이라고 하는 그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동경을 하고 기대를 하고 그리워하면서 살지 않겠습니까?
감염병 예방법에 근거 최대 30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되오니
숨어있던 사람이 아직도 숨어있는 적막한 골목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불필요한 집회 및 사무실에서 상시 마스크 착용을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지만 그 숨어있던 사람이 유감스럽게도 화자에게는 휘 발견되지 않습니다.
연말 연시 집회 방역 대책으로 인하여 많은 분들이
거대한 머리통이 아직도 자라고 있는 밤의 전봇대 쪽을 의혹에 가득 찬 눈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코로나19 확산 방지 및 확산을 위하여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글쎄요, 뭐 저는
이상 관리사무소에서 안내 말씀드렸습니다.
그런 모습을 뭐 자주 이렇게 본 거는 아닙니다만은, 얘기를 이렇게 들어보면 우리가 구도라고 합니까?
감사합니다.
출가 얘기했으니까 출가 얘기를 좀 마무리 짓겠습니다. 우리가 구도길이라고 하죠. 구도가 뭐 길이긴 한데, 어떤 원형 그 부처의 세계를 찾아가는 그 과정에서 그 결기와 열정과 이런 것들로 가득 찼던 그 무수한 선객들이 때때로 굉장한 회의와 절망에 이렇게 처한다고 그래요. 그것은 왜냐하면 우리 이장욱 시인이 이 얘기한 것처럼 숨어있던 사람이 아직도 숨어있는 적막한 골목을 의혹에 가득 찬 눈으로 들여다보는 그 한 과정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여러분들과 이 한 편의 시를 생각해 보고 싶었습니다. 아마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어떤 시에 대한 이해라고 하는 것은 빙산의 일각입니다. 우리가 시가 위대하다라고 하는 얘기는 한 편의 시를 읽는 사람이 그 한 편의 시를 규정짓거나 이렇게 해내지를 않습니다. 각자의 생각을 거기 투영해서 생각해보고 또 느껴보고 이런 세계가 시입니다. 그래서 시는 위대하다 또는 뭐 다양하다, 다의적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저는 전봇대 뒤의 세계를 이렇게 들여다보고 싶었습니다. 아마 혹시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